그리고 가장 중요한 빅 이슈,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다시 한번 돌파했다라는 거, 역대 최고가 기록 속에서 아, 좀 미국 경제에 대한 불확실성은 있기는 합니다.
I'm just here to get paid. I'm just here to get paid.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월 십일 파이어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신고가 돌파를 해줬습니다. 십일만 천 달러 선을 현재 시각 지나가고 있고요. 전일 대비 이 퍼센트대 반등입니다. 비트코인도 사상 최고가 경신을 이어가고 있고 뉴욕 증시도 간밤 삼 대 지수가 일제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죠. 특히 뭐 반도체주 중심으로 이 기술주들의 주가 상승이 나오면서 나스닥이 영 점 구 퍼센트로 가장 크게 오름폭을 보였고요. 이 기술주 중심의 미국 증시 강세 그리고 정책 불확실성 완화가 맞물리면서 위험자산 전반의 투자 심리가 살아난 것으로 풀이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트럼프 행정부의 무역 정책을 둘러싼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일단은 간밤 뉴욕 증시에서도 뭐 엔비디아와 같은 기술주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된 부분이 비트코인과 디지털 자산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이끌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되기도 했고요. 이 시장 전문가들은 무역 관련 불확실성이 여전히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긴 하지만 시장이 이를 점차 흡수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파이프 샌들러의 한 기술 전문가 같은 경우는 무역 갈등에 대한 우려가 다시 부각되곤 있지만 주식시장이 여전히 강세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관세 이슈가 단기적으로는 부담이지만 시장의 반응은 점점 둔화되고 있고 현재 기술적 추세선에 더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다, 이렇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간밤 관세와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서한이 또 공개가 됐죠. 여덟 개 국가에 추가적으로 관세 부과 서한이 공개가 됐는데 브라질, 필리핀, 브루나이, 몰도바, 알제리, 이라크, 리비아, 스리랑카, 아, 이런 국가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브라질에 대해서는 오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밝혔고요. 아, 다른 국가들은 보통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사이인데 브라질이 지금 오십 퍼센트로 상당히 높은 관세율을 미국으로부터 받게 됐습니다. 자, 그래도 이렇게 관세 이슈가 어제도 말씀은 드렸지만 삼 주 동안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 추가적으로 시간을 벌었기 때문에 앞으로 삼 주 동안은 관세 이슈보다는 시장 안에 있는 매크로 이슈나 펀더멘털적인 부분에 집중할 수 있겠다, 아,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브라질의 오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해서 뭐 시장이 흔들리고 이런 이슈는 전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장에서는 이 불확실성을 해소한다라는 관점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오늘 에프오엠씨 유월 의사록 공개가 됐습니다. 대부분의 위원들이 아, 관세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자극이 되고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지금 유월 달에도 이제 에프오엠씨에서 동결을 기조를 유지를 해줬는데 모든 위원들이 금리 동결에는 동일한 의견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부 위원들 같은 경우는 이 데이터가 예상대로만 나와준다면 칠월 회의에서 금리 인하를 검토할 의향이 있다라고 밝히면서 이 칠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소폭 키워가는 발언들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다만 대부분의 위원들은 올해 금리 인하를 하되 적절한 상황에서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밝혀서 과연 그 적절한 상황이 언제일까를 놓고는 계속해서 의견이 나뉠 수가 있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칠월부터 해서 기준금리 인하를 놓고 아, 에프오엠씨 연준 위원들도 조금씩은 엇갈리는 반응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뭐 정말 빠르면 올 여름부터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키워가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을 점검을 해볼 텐데 일단 이 미국 상원의 주요 위원회가 암호화폐 규제 초안에 대한 논의를 시작을 했는데요. 공화당은 완화된 접근을 요구하고 있지만 민주당 쪽에서는 법안의 허점이라던가 혹은 이해충돌 이런 우려들을 좀 내세우면서 아, 양당이 입장차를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 상원은행위원회가 최근에 청문회를 열고 오는 구월 삼십일까지 암호화폐 시장 구조 관련 법안을 마련하기로 아, 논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하원은 별도로 다음 주 자체 법안을 심의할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팀 스콧 상원 의원 같은 경우는 아, 여러 가지 좀 이슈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투자자들도 보호를 해야 되고 그리고 책임감 있는 혁신이 가능하도록 명확하고 완화된 기준을 마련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암호화폐 관련 법안이 행정부의 이해충돌 문제를 대대로 다루지 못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러한 구조는 공정한 시장도 자유시장도 아닌 것처럼 보인다라고 민주당의 의견도 있긴 했습니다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화당을 중심으로 암호화폐 주요 법안들이 계속해서 속도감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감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빅 이슈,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다시 한번 돌파했다라는 거, 역대 최고가 기록 속에서 아, 좀 미국 경제에 대한 불확실성은 있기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만 오천 달러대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가능성도 있거든요. 우리가 지금 십만 뭐 오천에서 십만 구천 사이의 행보를 몇 주 동안 이어가다가 아, 지금 두 번, 세 번 정도 십일만 달러를 다시 한번 재차 터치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구간에서 구만 오천 달러까지의 가격 조정이 다시 한번 나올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부채가 급증하고 있고 미국의 주택시장이 불안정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미국 경기가 침체로 가게 된다면 이 대표적인 위험자산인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의 조정은 불가피하다라는 게 그 이유이고요. 이 미국의 지금 국가 부채만 놓고 봤을 때 음, 엄청나게 지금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아, 이 Big Beautiful Bill, 비비비 법안이 승인이 되면서 미국의 부채가 더욱더 증가될 것이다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어서 이러한 부분들이 경기 침체로 연결이 된다면 비트코인 가격 하락의 기폭제가 될 수 있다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고요.
일단 긴 호흡으로 놓고 봤을 때 미국 경기가 좋아지냐 나빠지냐에 따라서 비트코인의 가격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 일단은 이 달러 인덱스와는 반대로 비트코인의 가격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 초록 색깔을 보시면 이게 달러 인덱스고요. 달러가 쭉 약달러로 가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보통 달러와 비트코인은 반대로 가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의 반대 시그널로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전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비트코인 올해 신고가는 여러 차례 지금 경신을 해가고 있는데, 그렇다면 최고가는 우리가 어디까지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까요? 일단 시장에서는 이십만 달러에 대한 가능성을 가장 크게 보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도 추가적인 가격 상승이 나오면서 비트코인 쪽의 숏 포지션이 아, 많이 청산이 됐습니다. 무려 청산액만 육억 달러에 육박했다라고 하는데, 아, 지금 구간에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 스카이브리지 캐피털의 앤서니 스카무라치 같은 경우는 아, 올해 안으로 비트코인이 이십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전망을 내놨는데, 기관들의 본격적인 유입이라던가 뭐 비트코인을 기업 재무에 편입하려는 수요가 결합되고 있기 때문에 과거 강세장과는 다른 유동성 환경에서 고점 갱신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아, 공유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에스씨, 스탠다드 차타드 같은 경우도 이십오 년 사 분기까지 비트코인이 이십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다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고요. 비트코인이 글로벌 정세 속에서 이 디지털 골드로서의 입지를 더욱더 강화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대감과 함께 일단은 이십만 달러에 대한 목표가 여러분들도 설정을 해보시고 전략들을 하나하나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 이더리움에 대한 기대감도 최근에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히 내러티브 변화 덕분에 이더리움이 최고가에 도달할 것이다 라고 이 팔십칠만 명의 팔로워를 거느리고 있는 암호화폐 애널리스트가 이야기를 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더리움이 이천팔백 달러 돌파하면 그 뒤로 삼천이백까지 굉장히 빠르게 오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더리움이 현재 이천칠백칠십 달러 선을 지나가고 있고요. 전일 대비 육 퍼센트대 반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이천팔백 달러 선까지 삼십 달러밖에 남겨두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이천팔백을 돌파하고 삼천이백까지 한 호흡에 올라가 줄 수 있을지 좀 기대감을 갖고 지켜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사실 이번 상승장에서도 정말 많이 오르지 않았던 대표적인 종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 이 value에 대한 메리트가 충분한 가운데 이 스테이블 코인의 법제화와 함께 이더리움의 네트워크 확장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고 있죠.
가격은 굉장히 저점인데 이 내러티브는 긍정적이다라는 측면에서 이더리움의 추가적인 가격 급등과 관련된 기대감이 커뮤니티에서 많이 확산되면서 간밤에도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돌파해주긴 했지만 이더리움의 반등폭이 훨씬 컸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열 개만 놓고 보더라도 이더리움이 홀로 칠 퍼센트 정도 반등하면서 일 위의 수익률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더리움의 가격 반등 좀 주목해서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리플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점 사 달러를 간밤 돌파했습니다. 오 퍼센트 정도 반등을 해줬는데 지금 이 점 육오 달러 선에서 강한 매도 압력이 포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점 육오 달러를 맞고 다시 내려올 가능성도 있고요. 아니면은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면서, 어, 오히려 지지로 만들어줄 가능성도 있겠죠. 일단 올해 초에 이 이더리움이, 아니, 리플이 크게 올랐었을 때 이 점 오 달러까지 좀 가격 반등을 보여줬던 만큼 이번에도 추가적으로, 아, 고점을 좀 높여갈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같이 기다려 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펌프펀이 이제 아이씨오 진행을 합니다. 펌프펀은 솔라나 기반의 이제 밈 토큰들을 발행하는 밈코인 플랫폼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아이씨오가 칠월 십이일에 시작을 하는데 펌프펀의 아이씨오와 함께 솔라나 안에서의 거래량도 함께 증가될 수 있어서 솔라나의 단기 호재로도 점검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솔라나는 전일 대비 사 퍼센트 오른 백오십칠 달러 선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시장 상황도 함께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비트코인의 도미넌스는 육십사 퍼센트대를 가리키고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시장 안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 움직임들을 놓고 봤을 때, 아, 일단 시장 안에서 지난 한 시간 동안 올랐던 종목들은 강하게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도 팔십팔 퍼센트의 종목이 롱에 대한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충분히 가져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오늘 에프오엠씨 의사록까지 좀 공개가 되면서 이번 주 우리가 주요하게 봐야 되는 이벤트는 어느 정도 좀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추가적으로 서한의 내용을 공개를 하면서 시장 안의 변수들을 키워갈 수는 있겠습니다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시장은 관세보다도 자체적인 지표들, 특히 이제 다다음 주면 발표되는 씨피아이 지표와 함께 이번 달 말에 연준이 과연 기준금리를 해줄 건지 안 해줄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논의가 많이 오갈 것으로 보여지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유동성 증가와 함께 일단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은 있습니다만, 어, 만약에 칠월에 기준금리 인하가 나오지 않고 동결로 되면서 고점에 대한 차익 실현 매물이 미국 증시에서 포착이 된다면 그러한 sentiment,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코인 시장까지 넘어와서 시장 안에서 가격에 일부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팔월 돼서는 최종적으로 상호관세가 시작이 되고 더 이상의 유예는 없다라고 미국에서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호관세가 시행이 되고, 그리고 이제 부채 한도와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논의가 나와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칠월에 대한 고점 부담감을 팔월 들어서 증시도 그렇고 암호화폐 시장도 그렇고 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한 거 꼭 기억을 하시면서 투자 전략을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간밤에 비트코인이 시원하게 신고가 돌파를 해주고 이제 알트코인들 위주로의 가격 상승이 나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더리움의 강한 반등과 함께 알트 시즌이 본격적으로 개막을 하는 것일지 이제 앞으로의 매일매일 대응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파이어 차트를 통해서 굉장히 쉽게 여러분들도 이 차트 전략을 세워보시면 되는데요. 하단에 나가고 있는 링크 클릭하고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서 문의글 남겨주시면 집에서도 쉽게 시장의 차트, 뭐 추세 혹은 뭐 작도, 그리고 롱과 숏에 대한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파이어 차트를 사용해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문의글 남겨주시면 바로 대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장의 분위기 굉장히 좋습니다만 아, 밖에는 정말 열대야 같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어서요. 여러분들 이 무더위에도 건강 유의 꼭 하시고요. 아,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저는 내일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릴게요. 안녕.